그 차원에서 대화를 하려다 보니까 코로나 때문에 그전에는 뭐 많이 오셨는데 이제 한 하고 싶은 그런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길 바랄게요.
돈 인포제 2천만 원 이상으로.
그래서 우리 교동 이동 게시판 설치를 하셨고요. 19년도에. 그 외에는
그러면
마음대로 해주시고.
혹시 뭐 말씀하실 게 있으시면.
오늘 날씨도 무더운데 좋은 의견들 많이 주시고 또.
8월 9일 공주시장 김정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21년 8월 9일 공주시장 김정선.
예, 감사합니다.
이에 비참합니다. 2021년 8월 9일 공주시의회 의장 이정윤. 의장 이정윤.
수고하셨습니다.
부처인 문화재청에서는 송산리 고분군을 공주 무령왕 웅진동은 재래시장이 위치하고 다양한 상권이 형성되어 있으며.
이제 그러고 보니까 이제 민선 7기도 임기를 얼마 안 남겨놓고 있어서 내년도 예산에 그래도 웅진동 발전을 위해서 뭔가 해보려고 그러면 지금 대화를 꼭 해야 된다. 또 시정을 하는 보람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오늘
현장 시민집행제는 2019년 충남 최초로 도입하였으며 금강화산 주차장 조성으로 사업비 15억 원으로
유치하여 침체된 지역 경제 활성화.
왕릉교 한식회랑이 문화재가 아닌 관계로 단청을 하는 것이 적합.
감사한 거는 오늘 다들 오셨지만은 제가 전에 새마을할 때보다 지금은 새마을에서도.
그리고 9월하고 11월 기준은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백제문화제가 9월 25일인데 내년 같은 경우 만약.
워킹푸어라는 이런 애로사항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안을 했고요. 지금
또 그런 부분에서 잘 협업이 이루어지면 아주 멋있는 길이 될 것 같습니다. 뭐 큰 문제점은 없어 보입니다.
예, 자금 확보와 시정이 된 걸 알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시 군정부서에도
그 도에서 예산 참여 예산에서 담당 하천팀에서 승인 불가 판정이.
오늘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린 부분과 약간 그건 좀 따져봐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부분이 있는데.
오늘 공주 김 시장님을 모시고 웅진동을 위해서 토론을 많이 했는데 또 주민들께서는 스스로 웅진동 동사무실에 오셔서 동장님과 상의하에 자주 만나서 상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